학원을 가거나 요즘 소위 말하는 유명한 일타 강사들 보면 참 강의를 맛깔나게 참 잘합니다. 보면 연봉이 들어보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연봉을 받으면서 이 학원 또 이 재수생 아니면 그 과목들을 가르치는 강사들을 우리가 일타 강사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강사들이 하는 걸 보면 참 잘해요. 말도 참 잘하고 이게 이 가르치는 과목도 참 이해되기 쉽게 가르칩니다. 근데 그런 특징들을 보면 강사들이 이야기에다가 환기를 참 잘 시켜요. 그러니까 이 배우는 것들이 똑같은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계속 주제가 바뀌고 과정이 바뀌는데 그것들을 잘 이해시키도록 학생들에게 환기를 잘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 환기를 잘 시킨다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지루할 틈이 없는 거죠. 그래서 딱딱딱 그 이야기들을 합니다. 설교도 이렇게 지루하지 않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지만 저한테는 그런 능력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일타 강사들. 근데 이제 그 강사들을 좀 더 연구해 보면 환기를 잘 시키지만 또한 더불어서 자극을 잘 시켜요. 그러니까 어떤 자극을 잘 시키냐면 지금 공부 왜 하고 있느냐? 지금 이 돈이 얼만데? 그러고, 그리고 지금 공부 잘해야 미래가 어떻게 결정된다. 그런 자극적인 이야기들을 아주 잘하죠. 공부를 하지 않을 거면 때려쳐라 하죠. 근데 그런 얘기들을 좀 자극적으로 해요. 아니면 때로는 되게 굉장히 세게 하는 경우들을 봐요. 근데 그것을 듣는, 강의를 듣는 사람들이 세게 말했다고 해서 기분이 나쁠까요? 안 나쁠까요? 기분이 안 나빠요. 받아들이죠. 왜 그럴까요? 자기가 돈을 내서 그 수업을 듣기 때문이에요. 돈을 냈다라는 건 그 강사가 무슨 말을 하든 내가 어떻게 할까요? 들을 준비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환기를 시키고 자극을 주고 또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얘기를 딱 할 때 굉장히 자극적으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만큼의 비용을 들이고 또 내 미래를 그렇게 할 각오가 돼 있기 때문에 들을 준비가 된 거죠. 굉장히 이 부분에서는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들을 마음이 있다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반복적으로 하신 이야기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예수님이 반복적으로 얘기하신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바로 수난예고예요. 수난예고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지시겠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겠다는 얘기를 한 번 정도 하신 거라고 생각하지만 잠깐만 세 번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대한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다라는 건 어떤 걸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십자가를 위한 삶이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이셨다는 거죠. 주님은 이 십자가를 중심에 놓고 늘 이 사역에 매진하셨고 또 이 땅에 살아가신 과정을 다 십자가로 초점을 맞추신 겁니다. 오늘 이제 누가복음 9장에 이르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한 얘기를 이제야 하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제자들에게 어떤 상황이 됐다는 얘기일까요? 이제는 이야기해도 들을 정도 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 거예요. 어떤 상황이냐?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지방에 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나가시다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근데 그 질문을 제자들을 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에게 그 얘기를 하자마자 누가 멋지게 그것을 대답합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가 나서서 대답을 합니다. 훌륭한 대답이죠. 우리 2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아니, 다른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마태복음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신입니다. 이 이야기를 고백합니다. 그의 대답은 주님의 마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너무나 흡족스러운, 정말 칭찬받을 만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천국의 열쇠, 그리고 이 땅의 교회를 약속하셨죠. 그러니까 놀라운 이 축복된 대답을 듣고 나서 예수님의 한켠의 마음은 어떤 상태가 되신 걸까요? 아, 이제 제자들이 이런 고백을 할 정도로 됐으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해할 정도로 되지 않았을까? 근데 그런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드디어 십자가에 대한, 또 죽음에 대한, 그리고 예수님이 자신들을 떠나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시게 됩니다. 그것이 22절과 23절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이 이제서야 죽음에 대한, 그리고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구체적으로 예언하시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 즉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만 멈춘 게 아니라 제3일에 다시 부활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을 또 예언을 하신 것이죠.
그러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가 이제 듣다 보면 이제 성질이 급하면 어떻게 될까요? 무엇에 꽂힐까요? 예수님이 죽음을 당한다고요? 이 말이 안 됩니다. 또 여유 있게 듣는 사람들은 3일에 부활하신다고요? 어떤 그런 것에 초점을 맞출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제자들은 다 무엇에 꽂혔어요? 죽음에 대해서만 꽂힌 거예요. 근데 이 죽음도 예수님이 그냥 인간의 죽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예수님은 이어서 우리 좀 전에 읽었던 23절에 뭐라고 하셨어요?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러니까 이 나를 따라오려고 오라고 하시는 이 길은 어떤 길입니까? 십자가의 길이죠. 그러니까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오려거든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이야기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즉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자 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저 십자가를 믿고 구원하신 나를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믿는다면 우리 또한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지고 또 나를 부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서론에 학원을 다니는 학생들이 돈을 들여서 그 학원 강사의 이야기를 잘 듣는다고 얘기합니다. 물론 잘 가르치기도 하고 정말 훌륭한 교사들이죠. 어떤 유명한 선생님은 나를 선생님이라 부르지 말아라. 나는 학교 선생님, 감히 학교 선생님과 같지 않은 사람이다. 이런 얘기도 하는 어떤 이 강사들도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그들이 들을 마음이 있는 거죠. 들을 마음이 있으니까 학생들이 이 강사가 그런 말을 해도 다 듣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장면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할 때 우리는 과연 어떤 자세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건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어야 질 때 그 말씀이 제대로 나에게 들림이 돼요. 그러면 우리 성도님에게 되묻고 싶어요. 성도님들은 정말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이 허락하신 그 십자가를 질 마음과 또 그 고백과 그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여러분, 그래야 예수님이 어떤 말씀인지 듣지 않습니까? 지금 제자들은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이해했습니까? 못했습니까? 전혀 못했어요. 심지어 베드로는 마태복음 보면 예수님 말도 안 됩니다. 막아요. 예수님 어떻게 죽어요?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못한 거죠. 제3일 만에 부활하실, 이 3일이 돼서 부활하신다는 이야기, 그걸 우리 또한 십자가를 져야 되는 이야기를 이해를 못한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럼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그렇게 칭찬했던 베드로에게 사단아 물러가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했을 때 과연 나는 무엇을 듣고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지금 땅 꿍꿍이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도 예수님이 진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다, 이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그죠? 아직도 마음엔 예수님께 잘 붙어 있으면 뭔가 한 자리 얻고 성공하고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나겠다, 그런 기대감만 이들 가운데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핵심을 못 듣는 거죠. 심지어 예수님이 이후에 어디를 가시냐면 이제 변화산에 올라가십니다. 변화산에 올라갔더니 그들 이 변화산상에서 엄청난 이 영광 중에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하는 모습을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보게 됩니다. 너무나 놀랍죠. 그래서 베드로는 자기도 모르게 이런 말을 해요. 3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지금 자기가 하는 말이 자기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 중요한 건 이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이 이곳에서 막 변화되시고 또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하신 모습에 너무나 영광스러운 거죠. 그러면 이 이야기가 어떻게 보면 좋은 얘기입니까? 싫은 얘기입니까? 이게 막 긍정적인 얘기입니까? 아니면 불평하는 얘기입니까? 긍정적인 얘기죠. 이 장면만 봤을 때. 그런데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삶의 결론을 본다면 이 이야기는 옳은 얘기입니까? 잘못된 얘기입니까? 잘못된 이야기죠. 이곳에서 초막을 칠 이유가 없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어디를 향해 가셔야 되기 때문일까요? 십자가를 향하여 가셔야 하기 때문이죠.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실 분이 이곳에서 초막을 짓고 살 이유가 없는 것이죠. 베드로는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정말 무슨 소린가 하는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아니 지금 뭘 듣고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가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참 황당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은 자기 마음대로 해석할 때가 있어요. 이 얘기 뭐냐면 성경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도 똑같이 말씀을 들어도 설교를 듣고 예배를 드려도 그 예배를 나의 뜻대로 해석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누구의 말이 돼요? 나의 말이 돼버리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십자가인 것처럼 성도도 살아가는 목적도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십자가만 되어야 합니다.
시간이 또 지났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두 번째 수난 예고를 이 본문에서 하십니다. 44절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라 하시되. 예수님께서 지금 두 번째 십자가를 지실 것이다. 팔려서 죽임을 당하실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마음은 주님과 마음이 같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수난 예고가 있는 후 제자들은 이런 형태를 보입니다. 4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난. 이게 좀 엉뚱하잖아요, 지금. 야, 내가 지금 누가 크냐? 야, 베드로가 크냐? 요한이 크냐? 야고보가 크냐? 아니면 다른 사람이 크냐? 누가 우리가 1등이냐? 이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지금 뭐 우리 뭐 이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큰 잔지 싸우고 있으니 제자들의 관심은 십자가가 아니고 예수님이 죽는다라고 하는 관심이 아니고 누가 크고 누가 1등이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돌아볼 것이 있어요. 과연 우리의 영적 상태는 어떤한가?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주님께 기도할 때 과연 그 기도가 누구를 위한 기도인가? 예배를 드릴 때 과연 이 예배가 누구를 위한 예배인가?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이 과연 누구를 위한 말씀인가? 우리의 영적 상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여러분, 우리 교회를 보시면 뭐 찬양대도 보고 뭐 지금 과정을 보고 지난 주일에도 뭐 좀 여러 가지 바쁘고 하지만 제가 이 젊은 목장들에게 남아서 우리 성탄절 좀 꾸미고 하자. 예전에는 우리 교육자들만 했어요. 사실 교육자들만 하고 뭐 해서 다 준비했는데 이제는 일을 좀 시켜도 되겠다. 우리 어른들은 늘 열심히 다들 하시니까. 그래서 이 젊은 사람들에게 또 배우고 앞으로도 계속 이 꾸미는 것들을 해야 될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좀 가르쳐야겠다 했어요. 여러 명이 남아서 그 일들을 하고 갔어요. 이제 뭐 그렇잖아요. 그런 모습을 뭐 흡족해요, 안 흡족해요? 흡족해요. 근데 이 와중에도 어떤 분들은 또 질투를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아, 이게 그냥 불편한 경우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아, 굴러온 돌은 아닌가 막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교회가 부흥하고 막 교회가 막 분위기가 좋아지는데 어떤 분들은 소외가 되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렇거든요. 뭐 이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어느 교회나 가다 그래요. 근데 그 중심의 마음을 보면 그게 과연 영적인 상태가 건강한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있는가? 아니, 목사들도 그래요. 노회를 가면 목사님들 보이잖아요. 그럼 노회 마이크를 잡는 분들이 있어요. 두 가지예요. 두 부류예요. 한 부류는 정치하는 목사님들. 아니, 뭐 보면은 아니, 교회도 뭐 제대로 서 있지도 않은데 뭐 그런 분들이 막 마이크를 잡고 큰 소리를 쳐요. 정치를 하니까. 또 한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일까요? 큰 교회 목사입니다. 저는 뭐 아직 뭐 어리기도 하고 순차도 안 되고 웬만하면 뭐 우리 교회에 직접된 일이 아니면 뭐 발언할 이유가 없죠. 근데 보면 그래요. 그 안에서 보면 가끔 안타까울 때가 목사님 사이에서도 1등이 누구냐 그러고 싸워요. 물론 뭐 그런 것에 비하면 나는 뭐 자유할까? 저 또한 뭐 부끄러운 존재죠. 근데 우리의 영적 상태가 하나님 앞에 함께하고 이 공동체를 더 건강하게 하고 뭔가 더 기쁨으로 쓰임받고 뭐 그런 기대감이 아니라 나는 왜 상처받지? 나는 왜 어려움이 있지? 나는 왜 나한테 괴로움이 있지? 이것에만 우리는 초점이 되어 있을 때가 많다라는 거죠. 마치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야 나는 이제 죽어 하고 근데 딴소리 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러니 우리가 이 새벽에 우리 기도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오늘도 내 영적인 상태가 어떤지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말씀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 말씀이 진짜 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래서 깊이 깨달아서 내 영혼이 자유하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적 상태가 과연 어떤 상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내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못합니까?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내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 다 기뻐하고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에게 큰 믿음 주시고 큰 능력 주시고 더 넓은 그릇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